사랑 플러스
우리를 찾아서 몬파몬 가족.
우리 정대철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몬파몬TV의 몬파라고 합니다.
<laughs> 네, 몬파세요?
반갑습니다. 예, 몬파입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예, 또 테마파크 사랑 플러스라고 테마파크를 가고 싶어하는 아이들을 저희가 또 초대를 해서 함께 놀아보는 그런 또 시간을 만들어봤습니다.
아, 네, 너무 의미있고 뜻깊은 시간이 될 것 같은데요.
예.
엄마 아빠가 너무 바쁘셔서 롯데월드를 잘 못 오거나 놀이동산을 가고 싶어도 시간이 안 돼서 못 오는 아이들을 초대해서 아이들과 놀아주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사실 저도 못 왔거든요. 그때 또 몬파님 덕분에 좋은 기회를 저와 놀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유, 그래도 저희 행사, 아, 맞아요.
사실 저도 참가자입니다. 예, 몬파님 저도 참가자. 아이들과 함께 지원하고 몬파님이 이제 저를 이끌어주시는 그걸로 왔습니다.
<laughs> 아무 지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크리에이터 분들 소개도 좀 하고 들어가서 오늘 첫 번째 타고 싶으신 거 있으실까요?
저요? 저요? 저는 미녀와 야수 타고 싶습니다.
파커님하고 똑같아.
타고 싶은 거 있어요.
뭐야.
저기 불란서 혁명.
아, 몰라. 비녀와 야수, 비녀와 야수, 아, 비녀와 야수.
아, 그래요? 이런 얘기예요? 아, 예, 그럼 다른 스타일 타겠습니다.
아, 나 다 했어. 어떤 걸 타보실 예정이실까요?
저는 고공 파도 타기를 타고 싶습니다. 아, 전투기랑 고공 파도 타기 그리고 파님의 목마를 타고 싶습니다.
똑같아, 똑같아. 아, 하십시오. 하십시오. 오늘 후렌치 레볼루션을 먼저 타게 될 것 같고요.
아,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스페인해적선. 근데 오늘 있다고 해요.
아, 제 고향이네요.
그래서 매직 아일랜드에 아틀란티스를 탈 수 있을지 없을지는 봐야 될 것 같고요.
맞아요, 오늘. 그러게요.
내부에서 재미있는 시설들이 많으니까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들어갑니다!
가시죠!
들어갑시다!
자, 이제 오프닝 하고 있어요. 오늘 아이들이 엄청 많이 왔네요. 구독자 이벤트에 우리 당첨되신 자기소개 잠깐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13년도에 태어난 올해 6학년인 오창준이고요.
네.
인천에서 왔고요. 당첨돼서 꿈만 같고 너무 즐거울 것 같아요.
<laughs> 말씀 너무 잘하시는데요. 저희 어린이 반갑습니다. 우리 선규 어린이는 네.
저는 2024년에 태어난 올해 5학년 하남에서 온 이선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36살 먹은 정대철이라고 합니다.
<laughs> 소리.
오늘 이렇게 또 이벤트에 당첨돼서 너무 기쁘고요.
<laughs>
너무 두근두근합니다.
아이들과 같이 오늘 롯데월드에서 한번 재밌게 놀 준비됐나요? 자, 한번 뭐부터 탈래요?
프렌치.
아, 좋습니다. 그럼 후렌치 가시죠. <laughs>
그 지구 화성 나오고 그런.
아까 물어보더라고요. 오시냐고, 피욘드 오시냐고 물어보더라고요. <laughs>
피욘드를 혹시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 진짜요? 아, 근데 죄송한데 오늘은 워커밖에 못 왔습니다. 워커 형이 지금 아파있어. 아파요. 워커만 있다고 피욘드가 반쪽이 아니기 때문에 반갑습니다.
아, 맞아요. 반갑습니다.
Happy New Year입니다. Happy New Year.
와, 자, 우리 이제 워커니까지 합류했으니까 더 재밌게 가시죠. 벌써 친해졌어요, 둘이서. 귀엽네요, 친구들.
롤러코스터 타면 앞에가 좋아요? 뒤가 좋아요?
뒤요.
뒤가 좋아요? 성규 어린이는? 아, 뒤에? 아, 맨 뒷자리가 제일 좋아? 오, 잘 타네, 다들. 맞아요. 아틀란티스는 앞자리. 맞아, 맞아.
아틀란티스는 이게 열차가 고장 딱.
안녕하세요.
차량 도착 완료. 올려주세요.
자, 이제 첫 탑승. 우리 후렌치레볼루션. 우리 성규 어린이랑 창준 어린이랑 같이 한번 타보겠습니다. 우와.
열차 한번 보관 한 번씩 확인해 주시고 출구 탑승 대기 중이신 손님분 색깔 스티커 붙은 보관 가지고 오신 모든.
<laughs> 가자. 성규도 소리 엄청 지르더라고. 야! 그래서 엄청 지르는데.
여기 멈출 때 멈추는 타이밍을 딱.
<laughs> 맞아, 맞아. 타이밍이 있었어.
저 재밌어요.
너무 재밌어?
네, 후렌치 다 너무 짧다는 거예요.
아, 그래.
제가 깜빡하고 두고 온 게 있더라고요.
뭐, 정신.
기저귀를. 제 집에서 기저귀를 차고 왔었어야 했는데
<laughs> 기저귀를 두고 오셨어.
이게 쌈처럼 돌돌 말려져 있는 것.
<laughs>
정말 오줌 쌀 뻔했습니다. 너무 무섭네요. 아, 목이 아파요 지금 목이.
아, 소리 지르셔서.
예.
이제 스페인해적선 쪽으로, 예,
모든 놀이기구랑 먹거리를 정리를 해왔답니다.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아, 맛있는 것도 있어?
우와.
아, 그렇구나.
맛있는 것들을 여기 적어놨고, 인기 상품.
엄청납니다.
저거 한번.
우와. 우리 창준 어린이가 적어온 무서운 놀이기구.
이거 롯데월드 공략집.
와, 바이블.
이거는 무서운 게 아예 느껴지지 않은 정도?
<laughs>
이건 살짝 살짝 그런 게 재밌고 그런 거.
아,
이건 무서운 거, 스릴 넘치는 거.
오.
성규가 봤을 때 어때? 맞는 말 같아?
네.
아, 진짜?
<laughs> 와, <laughs> 멋있는데? 이런 것도 적어오고.
또 무서운 놀이기구로 빼야 돼? 우리 나 스페인해적선 줄 서 있을 때 삼촌 한번 읽어볼게.
준비 잘해왔네.
처음부터 일단.
<laughs> 하고 싶은 머리띠가 있을 거 아니야?
뭐요?
우리가 선물로 해줄 거야. 그래서 골라도 돼.
감사합니다.
<laughs> 머리띠 고르면 돼.
모자도 괜찮아.
모자도 괜찮아. 그거 우리 연수 원수 다 하고 있어. <laughs> 맞지? 그거 하고 있어. 한번 써봐.
잠깐만.
써봐.
근데 잘 어울리는데?
잘 어울리는데? 그거 하고 싶어? 그거 해도 돼. 다들 모자를 선택하네요. 인기 많거든요, 남자애들한테.
아,
네. 의자 깔고 앉아있으면서 하면 되겠네. 너네 형제 같아. <laughs> 이렇게 앉아있으니까 형제 같아. 자, 이번에는 스페인해적선을 타러 왔어요. 자, 우리 재밌게 한번 타보자. 재밌었습니다.
나만 소리 엄청 질렀나봐.
<laughs> 만에 탄 바이킹 스페인해적선 어떠셨습니까?
여전히 저는 이런 드롭류나 이런 스윙류는 그리고 이렇게 회전하는 이런 종류는 아직 멀었어요.
<laughs> 네네.
근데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laughs> 제일 소리 크게 지르시던데.
<laughs> 맞아요.
<laughs> 우와!
<laughs> 스페인해적선에서 일을 하셨을 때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까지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께 이렇게 마지막 인사를 드리다니. 예, 맞습니다.
그러면 하루에 몇 번 탑승을 하셨어요? 타볼 수 있는 기회가 있나요?
아, 맨 처음에 아침에 오픈했을 때 손님들 태우기 전에 테스트 운행을 하거든요. 그때 타고 가끔 가다가 어린이 손님분들 중에 혼자서 타기 무서워요 하는 분들 있으면은 그때 탑니다.
그렇구나.
네.
점심을 먹을 거예요. 먹고 싶은 거를. 예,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돈가스 아이들이 좋아하는. 그리고 여기 후렌치레볼루션 자리. <laughs> 많이 먹어. 또 이제 오후에 또 놀아야 되니까. 풍선비행 지금 내려오잖아, 지금.
와우.
지금 내려오지, 풍선비행. 그래도 저희 오전에 미션은 잘 수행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laughs> 잘 먹고 있습니다. 어머니한테 나중에. <laughs> 워커님, 후렌치 레볼루션은 언제쯤 생긴 걸까요?
거고 베코마에서 식물 교체가 있었죠.
네. 베코마에서.
뭐 지금 이제 개장 이후로 지금까지 다 문제없이 또 잘 운영되고 있는.
네.
이제 내려와요.
네.
Wow.
가자!
우와! 맞아. 파라오 쪽이었어. 준비하시고! 우와! <laughs> 잘 나왔다. 멋있다. 진짜 멋있다. <laughs> 파라오 분노가, 네, 아쉽게도 오늘 점검 휴무입니다. 그래서 아쉽지만 다음을 또 기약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끈하다. 이거 좋습니다. 필수템.
요거 이름을 뭐라 그러죠? 이 명칭?
이거 아코디언 접이식 의자.
아, 아코디언 접이식 의자.
아코디언
흑연신 청산이 변신 타고 하다가 그냥 스파리랑 같이 그거 해가지고 하다가 숨 막혀가지고 깍깍깍 쓰러져.
네. 맞아요. 맞아.
이제 매직 아일랜드로 나왔습니다.
냄새가.
오늘 제일 추운 날이라고 했어. 되게 조용하다. 나 이렇게 조용한 또 매직 아일랜드는 또 오랜만이네. <laughs> 엄청 조용하네. 근데 한 시간이 좀 추우니까.
그리고 판타지 드림의 아크아일랜드
안 추운데 햇빛이 이렇게 하니까.
예, 괜찮지 않습니까?
예, 괜찮은데요?
이게 제일 유명한 것 같아.
자, 와.
우와, 자, 이제 혜성특급 들어왔습니다. 우와. 따뜻하다. 훨씬 낫다.
너무 좋은데요?
그쵸? 너무.
평소에도 혜성특급 좋아하는데 따뜻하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laughs> 너무 따뜻하다.
<laughs> 자, 오늘 제가 혜성특급 귀신이 있는지 없는지 동굴 같은 어두운 곳으로 들어가자마자 그래서 고정되고 얼굴이 하얀 아이가 눈앞까지 손을 나랑 놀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13분짜리?
<laughs>
그럼 내가 확인해볼게.
내가.
후지야마. 그게 엄청 무서웠어요.
아.
그게
후지큐 아일랜드 타카비시라는 거 제일 멋있다는 거.
타카비가 타봤어요.
오.
그거 160도
맞아요, 맞아요.
오, 맞아. 다 아는구나. 가자. 안녕하세요. 아, 맨 뒤로 가려고?
나랑 놀자.
와! <laughs> 화이팅!
네. 아, 좋습니다.
가자. 자, 한번 재밌게 한번 타봅시다.
왔습니다.
우와, 왔습니다.
아, 여기
우와.
네, 한번 타볼까요? 야, 좋습니다.
너무 빠르.
너무 빠르지? 나 너무 빨라가지고. 근데 마지막에 엄청 빠르더라고. 아, 재밌게 잘 탔습니다. 이거는 뭐 그냥 조금 쉬면서 가자고 이제. 판타지 드림. 안녕하세요. 가자. <laughs> 아유, 이게 무서워, 이게. 아우.
피에로 안으로 들어가요.
어디? <laughs> 로티빵 먹어볼 건데, 로티 먹을 거야, 로이 먹을 거야?
저는 로티 먹겠습니다.
로티.
치즈맛.
치즈맛. 치즈 3개랑요, 피자 하나만. 내가 피자.
맛있다.
치즈가 살아있어요.
<laughs> 치즈, 어때? 치즈가 살아있어?
네.
맛있어?
맛있어요?
스파게티 맛 나. 아, 스파게티 맛.
아, 스파게티.
우리 추워서 들어왔습니다. 오, 따뜻하다. 차원이 먹으면서 내려갑시다.
맛있다.
<laughs>
아까는 찬맛밖에 안 나왔는데.
더 우리가 하는 일들을 보여주려고 하는 거고.
알려주는. <laughs> 아, 네네. 이제 물 튄다.
아, 재밌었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재밌어요.
<laughs> 저번에 제가 1등 했었어요.
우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괜찮아진 걸로 보이네요.
우와, 우와, 5등 했어.
한 1년 전에 타봤어요.
저는 안 타봤어요. 배그를 안 해봤어요.
저도 배가 안 타봤어요. 빨리 타봅시다.
네. <laughs>
pre-show가 없는 버전을 타가지고 뽑아야 돼요.
아, 그러네. 저는 이거 처음 타보는 건데, 우리 창준이랑 다 같이 탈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성규랑.
엘리베이터구나. 엘리베이터.
아, pre-show 했네요.
그렇죠. 냄새.
아. 오, 나름 잘 해놨네. 오.
아, 너무 즐겁습니다.
<laughs> 테마파크 사랑 플러스라는 주제를 가지고 우리 아이들과 같이 나에게 소중한 것을 나누는 것이 진정한 사랑이라는, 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오늘 행사에 임해봤습니다. 어떠셨어요, 우리 워커님?
파크를 오니까 즐거웠고, 또 우리 같이 해준 우리 창준 어린이랑 그다음에 성규 어린이도 즐겁게 다 잘 즐겨주니까 행복했습니다. 말 그대로 행복했고, 또 어트랙션도 오늘 꽤 생각보다 많이 타서 또 알차게 오늘 시간 잘 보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많이 탔습니다. 네, 알차게.
테마파크란 그렇잖아요. 예, 특별한 하루를 선물하는 건데 오늘 창준이와 선규에게 특별한 하루가 선물이 된 것 같아서 너무 기쁩니다.
네, 와. 자, 오늘 원래 파커님도 같이 오시기로 하셨다가, 네, 아프셔가지고.
지금 아파서.
파커님! 파커님 어디 가세요? 파커님 어디 가세요? 아, 여기.
맨날 애들이랑 오잖아.
파커님 또 오시면 더 재밌어.
한 2배로 한 3배로 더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겁니다.
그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파커님 아쉬워하지 마시고 다음에 또 우리 같이 한번 했으면 좋겠고, 아이들과 같이 오지 않고 행사에 참여해준 친구들하고 같이 놀아봤는데요. 너무 아이들이 착하고 예뻐서 테마파크 얘기도 많이 했어요. 또 계속 추진할 예정입니다. 우리 피욘드 대철 씨, 그다음에 우리 몬파몬 패밀리도 같이 해서 테마파크를 사랑하는 크리에이터분들도 같이 다 모여서 더 많은 어린이와 같이 했으면 좋겠고요. 사랑을 담은 이벤트를 꼭 기억해 주셔서 꼭 같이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하루가 어떻게 간지 모르겠어요.
네, 하루가 어떻게 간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아이들 마지막 갈 때 어머님도 잠깐 오셨었는데 인사하고 웃으면서 헤어지니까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사랑 플러스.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다음에 또 뵈시죠. 안녕. <laughs> 어디가?